안녕하십니까. 하하. 어, 오늘은 일월 십육일 토요일 맞죠? 토요일 여덟 시 일 분입니다. 여덟 시 일 분. 자, 이 핸드폰 죽이죠? 죽이죠? 이게, 어, Z 플립입니다. 우리 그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선물을 하고 싶다. 이게 저희 그 용경이가 한 일주일, 일주일 새 거를, 새 거예요. 완전 이제 카바 씌워놔서 그렇지 검정색이고 새 건데, 우리 용경이가 한 일주일 사용하고 제가 그 Z 폴드, 폴드를 툭 하면서 하면서 제가 쓰던 폴드 원을 폴드가 자, 자기가 생각하면 여기가 폴드 원을 쓰고 이걸 놨습니다. 원이에요. 원. 그래서 이걸 판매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어, 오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그 용경이가 어, 밖에서 항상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지나가는 차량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어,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성실하다, 너무나, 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지금까지. 근데 이, 어, 이걸 하는 것은 저 용경이가 저와 뭐 약속한 것을 떠나서 자기만의 약속인데, 어, 삼 개월이었습니다. 삼 개월. 우리가 시작 언제 했죠? 일월, 아, 십일월?
십일월 한 이십 일 정도 됐습니다.
아니야, 이십일, 아니, 십칠일인가? 십일월 그 영상 올린 거 처음에 올린 거 보면 알겠지만 십육일인가 십칠일인가 됐습니다.
아, 네네, 맞습니다. 네, 맞네요. 네, 맞네요, 맞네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일월 십육일 때문에 따지고 보면 두 달 됐어요. 두 달. 그러면 다음 달 이월 십육일이나 십칠일이나 끝나는데 용경이가 이월 말까지 한답니다. 어, 우선은 그 약속은, 어, 자기 본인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키면 정말 다들 칭찬 한 번씩 해주시고요. 어, 정말 하기 힘든 겁니다. 솔직히 제가 생각했을 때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일월 빼고 일요일 날은 그래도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일요일 날은 제가 나와요. 제가 출근합니다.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출근하고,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항상, 항상 아침마다, 어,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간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요. 어, 어쨌든, 어, 오늘도, 어, 토요일, 오늘 날씨가 좀 약간 꾸리꾸리해요. 좀 약간 지금 밝지도 않고 좀 약간 어두운데, 오늘도 한번 활기차게 각자 맡은 업무에 대해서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인지를 하시고요. 예. 자, 항상 하는 멘트 있죠. 자, 자.
오늘 좀 추우니까.
근데 이거 솔직히 편집하는 게 보통 쉬운 게 아니에요.
아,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신기하네, 신기하네.
이 편집 일 분 하는데 보통 한 1시간 걸립니다. 근데 지금 한 사 분째 찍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어, 오늘 이 영상 못 쓸 수도 있어요. 오늘은 정확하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용경이랑 삼 판 이 승제로 해서 편집을 누가 하느냐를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 보여드립시다, 그냥 지금.
지금, 지금 할까요? 자, 잠깐만요. 삼 판 이 승제입니다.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자, 자, 이겼습니다. 야, 오늘 분량이 장난 아닌데 이거.
아, 편집 너무 긴데.
야.
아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